꿈나라 토요문화학교 진로탐방 음악편 장명훈 음악가님 모셨습니다.
네, 그럼 간단한 그 자기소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가수 JG하모니의 후니제이라는 예명으로 작곡가와 가수로 활동하고 있는 장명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최근 근황에 관해서 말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아, 네. 그, 저희 JG하모니 이 앞에 있는 씨디에 보시면은, 어, 아시겠지만은 정규 앨범이 이번에 나왔습니다. 네. 그리고, 어, 제가 작곡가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어, 제가 쓴 곡 중에 서툰 내 고백이라는 곡이 있는데, 그 곡이 얼마 전에 종영한 그 에스비에스 일일 드라마 달려라 장미라는 드라마가 있는데, 그 이제 해외 일본의 수출판 드라마에 그 제 음원이 삽입이 돼서, 예, 엊그제 칠월 칠일 날 이제 계약, 계약을 하고 왔습니다.
네. 네.
네.
우와, 짱이다. 이 음악을 어떻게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 막 처음에 막 반대 같은 건 없었어요?
네. 아, 처음에 사실은 제가 이제 원래는 제가, 어, 음악보다는 이제 미술을 너무 하고 싶었어요. 어렸을 때부터 이제 제가 재능 있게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제가 좋아하는 게 그림 그리는 거였는데 이제 부모님의 반대가 너무 심해서 제가 어, 몰래 몰래 이제 그림을 그리면서 하다가 이제 <clears throat> 그냥 그 그림을 이제 접게 됐어요, 사실은.
네.
그래서 어, 음악에 또 이렇게 취미가 있어서 이제 몰래 몰래 이제 음악을 듣고 연습하고 학창 시절에 이제 학교 밴드부 이제 보컬리스트 활동도 하고 이제 그렇게 하다가 아, 정말 우연한 기회에 부산에 있는 그 경남 지방의 라디오의 그 가요제에 제가 출전을 하게 됐어요. 거기서 네, 거기서 이제 대상을 타서 이제 부모님께서 알게 되셨죠. 네, 그래서 서울을 올라오게 됐고 이제 전문적으로 이제 음악 활동을 이제 연습, 공부하게 됐고 이제 활동을 하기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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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그럼 하시는 일에 얼마만큼 만족하시는지, 뭐.
이게 모든 일이 시작이 반이에요. 네, 시작이 반인데
음.
그렇죠.
일단은 시작했으면 오십 점 먹고 들어가는 건데, 네, 네.
네.
근데 이십 점은 이제 그동안 해왔던 활동에 대한 보너스 점수, 그리고 앞으로 삼십 점은 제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더 채워나가야 할 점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 네. 음.
네. 네.
음, 아까 작곡하신다고 하셨는데 작곡하실 때 떠오르는 영감 같은 건 어떻게 하시는지.
네네. 어, 사실은 떠오르는 영감은 그렇게 막 자주 떠오르거나 그렇게 하지는 않아요.
네.
사실은 그날그날 이제 어떤 악상이 떠오를 때가 있어요. 그, 그런 뭐 감정적인 뭐
음,
음.
그런 필이라든지 뭐 그런 좀 뭐라 그래야 되지? 일상생활 하면서 좀 그런 저 자신이 느끼고 있는 솔직한 감정들이 이렇게 머릿속으로 악상으로 떠오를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멜로디 작업부터 먼저 작곡을 하고 그러고 나서 뒤에 이제, 이제 작사를 해서 가사를 붙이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곡을 만들고 있습니다.
음. 음.
진짜 사적인 건데 제 친구 중에서 음악에 관심 있는 애들이 있거든요.
네. 아, 네, 네, 그렇죠.
예, 근데 이런 일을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그걸 잘 모르는 것 같아서 혹시 이 영상 보실 분께 예, 살짝 조언해 주신다면.
아, 음, 어, 사실은 이 음악이라는 게 굉장히 저도 지금 시작해서 하고 있지만 어, 굉장히 힘든 일이에요. 네.
음.
어설프게 접근을 했다가는 상처를 많이 받는 일이에요. 네.
음.
보통 이제 음악을 하고 싶은 건지 아니면 티비에 나오는 이제 연예인이 되고 싶은 건지
어, 연예인.
아,
그거를 먼저 본인이 스스로 생각을 해서 이제 진로를 결정하는 게 제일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고요.
어.
예.
정말 음악을 목표로 자기가 음악에서 성공을 해서 이렇게 잘 하고 싶으면 정말 열심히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럼 만약에 이 일을 좋아하신다고 했는데 이 일로 금전적인 이익이 안 들어온다라고 하셔도 계속 이 일을 하실 의향 있으신가요?
당연합니다. 네, 왜냐면 어, 굉장히 힘든 시기가 있었어요.
오,
네, 근데 음악을 포기하고 싶은 시기가 있었는데도 어, 계속 했습니다, 저는.
예.
왜냐면 사실은 좀 안 좋은 일이 너무 많이 터져서 그래서 스스로 너무 힘들게 살고 있었던 시절이었는데 그거를 제, 저를 이제 버티게 해준 게 음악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악을 이제 곡을 만들고 앨범 녹음을 할 때 너무 행복해서 이제 그런 힘든 부분들을 좀 이겨내고 살았기 때문에 돈을 못 벌더라도
음.
아,
계속 할 생각입니다. 네.
아,
좀 그래서 십 대에는 열심히 놀고 열심히 친구들과 추억 만들고 자기가 좋아하는 거에 대해서 좀 정성을 쏟고 또 너무 공부를 또, 또 너무 안 하면 안 되겠죠. 네. 적당한 선을 지키면서 네, 그래서 좀 많은 추억을 만들었으면 네, 좋겠습니다. 네.
아, 너무 좋으신 말씀이네요.
감사합니다. 네. 네, 그 아픈 우리 이별 얘기 이번 예 우리 그 이번 달 말에 또 앨범이 나오기 때문에 또 나오면은 신곡 많이 들어주시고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픈 우리 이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꼭 네이비에 쳐서 아픈 우리 이별 얘기
예.
네.
꼭 듣도록 하겠습니다.
JG하모니입니다.
제이지 하모니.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좋은 말씀 해주신
감사합니다.
날 떠나 행복한 널 바라봐.
뮤지션 장명훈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함께한 시간 흩어져 내려 아무렇지 않니?
수고하셨습니다.
다 잊은 거니? 우리 함께한 길을 다 지운 거니?
오늘 인터뷰 너무 즐거웠고요. 어, 두 엠씨분 덕분에 너무 유쾌하고 즐겁게 인터뷰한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인터뷰로 인해서 저 자신도 한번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는 계기가 된 것 같고요. 앞으로 열심히 더 음악 활동하면서 좋은 노래 많이 만들고 또 좋은 노래 많이 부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뭐 모르던 거, 궁금하던 것도 여쭤보면서 오히려 처음에 시작할 때는 어색하게 시작했지만 끝날 때는 개운하게 끝나게 됐던 그런 인터뷰였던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영상을 보고 청소년, 음악을 시작하는 청소년들이 도움을 많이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동안은.
가슴에 박힌 사랑이.